안녕하세요, 박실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플레이모빌 육천사백육십칠 번입니다. 이게 멀티걸, 뭐 이 제목은 그래요. 근데 이 제품은 따로 판매하는 건 아니고 그 플레이모빌 동, 그 독일 공식 홈페이지 온라인 쇼핑몰에서 삼십오 유로 이상 구매를 하면 이 멀티보이라는 제품 세트하고 멀티걸, 이 멀티걸 맞나? 이게 아, 다 독일 말이라 <laughs> 제가 영, 영어로 번역된 거를 확인하고 말씀드리는 거라 정확하게 이름이 아, 좀 헷갈릴 수도 있어가지고, 하여간 이 멀티걸하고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보너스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제 조금 더 구매를 해서 이번에는 이 멀티걸 세트를 제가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보너스로 받은 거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멀티걸, 뭐 멀티보이 그렇게 부르는 이유가 이 이렇게 인디안 소녀처럼, 그리고 약간 천사 날개 달고 천사처럼 놀고 있는 아이, 그리고 토끼하고 놀고 있는 아이, 공주님으로도 꾸밀 수 있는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을 만들어 놓은 세트라서 아마 멀티걸이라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그러니까 아, 독일 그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서 구매를 할 때 온라인 쇼핑몰, 쇼핑몰에서 아무래도 이런 보너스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더 구매를 하게 되네요. 뭐 물론 이제 해외 구매를 하다 보면 그냥 한두 개만 시키자고 그 해외 배송료를 부담할 수는 없으니까 여러 개를 대부분 구매를 하셔서 아마 이거 그 독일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셨던 해 보신 분들은 아마 다 하나씩은 가지고 계신 세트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 구성품들이 어, 그 역시 여러 가지 그 멀티 구성이라 그런가 여러 가지로 구성되어 있네요. 이 부품들이 작은 부품들이 되게 여러 가지로 들어있네요. 예, 소녀 피규어입니다. 이 소녀는 맞는데 이제 팬츠를 입고 있네요. 바지를 입고 있고, 자, 이 약간 이 꽃무늬 같은 꽃무늬가 그려져 있는 옷을 입고 있고요. 네, 다리도 작동되고 노란색 머리에, 아, 이 아이들도 머리가 빠지나? 아, 아이들은 이 머리, 머리 부속은 안, 따로 분리가 안 되나 보네요. 잘 안 빠지네. 자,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이제 이 아이 피규어가 기본형이고, 이 기본형에서 몇 가지 부속을 꾸며주는 거에 따라서 놀이하고 있는 모습이 바뀌는 거겠죠. 우선은 인디안처럼 머리띠를 하고요. 인디안이니까 뒤에 이렇게 깃털 장식을 하나 꽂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인디안처럼 머리 장식을 해주고요. 그리고 역시나 이게 보니까 인형인데, 작은 인형인데 인디언 인형일까요? 이게 이런 날개 깃털 장식이 있는 어떤 인형을 또 가지고 놀고 있네요. 음, 이거는 다른 뭐 별도의 부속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손에 이렇게 손에 들고서 노는 인형인가 봅니다. 인디언 인형인가 봐요. 어떻게 보면 좀 부적 같기도 하고 말이죠. 여기다가 이 대바늘 같은 거 쿡쿡 찔러 <laughs> 넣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 그렇게 생긴 인형이네요. 자, 이런 인형을 들고 있는 인디언 놀이를 하고 있는 여자아이로 꾸밀 수도 있고요. 다음은 천사 분장을 하고 천사로 꾸민 모습이 이, 이게 무슨 치마라고 하죠? 이거, 이게 프릴 치마인가? 아, 제가 이 여자들의 옷을 전부 다 알지 못해서 분명히 위아래는 있긴 있네요. 턱이 있어서. 이, 그러면은 이렇게 이게 그러니까 조립을 해서 다리로 해가지고 끼워줄 수 있는 거네요. 이런 식으로. 음. 아, 어렵다. <laughs> 그러니까 이 치마는 조립을 해서 밑에서 위로 끼워주는 방식의 치마네요. 음, 아, 좀 어려운데? 네, 그리고 등에 날개, 이 날개를 달고 있는 모습인데 날개를 미리 한번 조립을 해보고요. 이런 날개를 달 수 있는 목하고 등에 연결되는 부속이 있으니까 이거를 끼워주면 천사놀이를 하는 여자아이가 되는 거겠죠. 날개를, 아, 천사라기보다 요정이겠네요. 요정을 흉내내고 있는 아이. 자, 이 요정이면 또 뾰롱뾰롱 뾰로롱 귀여운 요술봉도 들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요정놀이를 하고 있는 아이. 귀엽다. <laughs> 치마도 좀 귀엽고 이 투명, 투명 요술봉이 또 들었네요. 날개도 투명, 약간 푸른색의 푸른빛을 도는 투명한 날개가 있고요. 자, 그럼 바로 또 세 번째. 세 번째는 뭐 별다른 게, 별다른 구성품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이 기본 아이에다가 이 기본 아이가 토끼랑 노는 모습이네요. 그래서 토끼들이 보면 자, 이렇게 토끼 두 마리, 마치 초콜릿 틀에서 방금 떼어낸 것 같은 이 초콜릿 색깔을 하고 있는 토끼 두 마리가 같이 있으니까 이 토끼들하고 아이하고 그리고 또 당근, 아, 당근을 빼먹을 뻔했네요. 이렇게 당근이 하나 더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당근을 토, 토끼에게 주면서 놀고 있는 그런 모습인가 봐요. 자, 요거는 이렇게 해서 넘어가고, 네 번째는 공주님입니다. 공주님 분장을 하고 놀고 있는 여자아이. 자, 공주님이라면 역시 빠질 수 없는 뽕치마. 뽕치마가 있으니까 음, 뽕치마가 앞뒤가 있네요. 이 구멍이 없는 게 뒤쪽이고 구멍이 있는 게 앞쪽이네요. 아이고. 자, 이렇게 뽕치마를 입혀주고 뽕치마에다가 예쁜 리본을 두 개 껴줍니다. 그리고 공주님이니까 왕관을 써야지요. 아, 이 무게를 견디셔야 할 텐데. <laughs> 자, 이렇게 금색 왕관도 씌워주고요. 그리고 금색 이 지휘봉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 왕이나 왕비가 들고 있는 그런 권위를 상징하는 봉입니다. 끝에 보면은 보석도 끼워줄 수 있네요. 자, 여왕님께서 여왕봉도 들고 계십니다. 이렇게 해서 여왕이기도 하고 뭐 공주일 수도 있고요. 아, 이게 제일 좀 귀여운 것 같은데요. 이 빨간색 약 좀 진한 분홍색 같은 뽕치마를 입고 있는 모습이 네 번째 모습입니다. 아, 이 치마도 이쁘고 왕관도 귀엽게 잘 어울리고요. 약간 삐딱하게 쓸 수도 있겠죠. <laughs> 이 아이들 머리는 항상 보면 모자가 이렇게 꼭 껴진다기보다 그냥 동그란 머리에 동그란 이 홈이 있는 모자들이다 보니까 약간씩은 삐뚤하게 씌워줘도 잘 씌워지더라고요. 아, 요 모습도 참 귀엽다. 네. 자, 이렇게 아이가 있고요.
초콜릿 색깔을 띠고 있는 토끼도 있고, 토끼들을 먹일 수 있는 당근, 그리고 요정 날개, 여기 에이코. <laughs> 자, 이거 좀 욕심을 내볼까요? 봉이란 봉은 다 투명 봉도 들고 있고 황금색 봉도 들고 있고, 자, 아이들이라면 둘 중에 어느 거 하나라도 놓치기 싫어할 수 있겠죠, 뭐. 그리고 주름지어 있는 치마도 있고, 인디언 깃털 머리띠, 그리고 깃털 장식이 있는 작은 인형도 있고요. 이, 에이코, 이거는 혼자는 못 쓰겠네. 자, 이렇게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는 예쁜 여자아이입니다. 이거는 아마 그 계속, 그러니까 뭐 올해까지만 하는 건 아니고, 그 독일 플레이모빌 공식 홈페이지에서 삼십오 유로 이상만 주문하시면 아마 한동안 계속 받으실 수 있는 그 세트 같아요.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제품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